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Get time! 레버로 선택하고 버튼으로 결정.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다른 포켓몬을 데려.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기합을 담아 외쳐봐. 해냈어! 깜짝 놀랄 정도였어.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들었어. 설마?
제크로 고지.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가오레 디스크를 버튼으로 결정!
가라. 그란돈. 강카리아.
서포트 포켓몬 미라클 도그 보너스! 기술 속도가 올랐어. 배틀 스타트! 버튼을 마구 눌러서 상대를 앞질러봐. 우리 편의 공격, 메가 진화 찬스! 타이밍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
성공. 가진화.
공격 룰렛! 무지개색 숫자를 노려봐.
공격
두 개의 버튼을 연타해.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버튼을 마구 눌러서 포켓몬을 응원하자. 우리 편의 공격, 공격 룰렛! 빨간 숫자를 노려봐.
공격업. 그란돈. 효과가 굉장했어.
해냈어! Get 찬스! 지금 get time! 볼 레버를 쓰러뜨려. 해냈어! 슈퍼볼이야! 굉장해! 두 마리를 동시에 잡았어! 코인을 넣으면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어. 코인을 넣어줘. 레버로 선택하고 전송 완료! 가오레 디스크를 꺼내줘. 코인을 넣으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수고했어. 포켓몬.